사도 바울은 서신서 곳곳에 자신의 기도 내용을 기록했습니다. 바울은 항상 믿음의 동역자들을 생각하며 감사했습니다. 빌립보서 1장 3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에베소서 1장 16절에서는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기도는 자신의 어려움을 해결해 달라는 요구보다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공동체가 굳건히 서가는 것에 대한 깊은 기쁨과 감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나를 넘어 우리를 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기도는 성도들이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것을 넘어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깊은 진리를 깨닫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편안함이나 안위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조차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능력을 구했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단순한 개인의 필요를 넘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목표로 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지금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나요? 바울의 기도를 통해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바랍니다.